안동을 갔다 왔습니다. 여기서 10시에 출발해서 다시 경산 도착하니까 3시 45분. 또 일정 소화하고 이따가 안보 강연하시는 분 인사 좀 하고 바로 돌아서 시상하고 바로 인사 말하고 숨이 찹니다. 하지만 돌아서 참 신기한 게 마스크가 권고사항으로 변했는데 다 끼고 있어서 우리 이병호 총무과에서 저보고 마스크 빨리 껴라 해서 껴고 돌아왔더니 저는 벗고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마스크가 이제 이렇게 다수 인원들이 모일 때는 자율적으로 쓰는 것도 괜찮겠다 이 생각을 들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몇 년 동안 계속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생활에 불편한 점도 있었지만은 또 새롭게 이제 마스크를 벗게 됨으로써 또 새로운 문화가 또 형성될 것 같습니다. 자신 있게 마스크 벗고 다니는 그날이 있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설 연휴 동안 우리 직원 여러분들 비상대기하느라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여러분들 그 마음이, 그 마음씀이 하늘에 닿아서 경산에는 별다른 사고 없이 잘 보낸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이렇게 수상하신 분들, 많이 수상하신 분들은 제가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거 부서 평가는 바꿔야 됩니다. 이래가 될 일이 아니고 2022년도에 계셨던 부서의 이 공무원분들은 결국 2023년도에도 옮기셨는데 일은 누군가가 되게 열심히 하고 상은 누군가 받는 이 불합리함이 있다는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건 좀 바꿔야 되겠다. 이 상금이 제법 되는데 나눠 쓰십시오. 지난번 부서에 계시는 분들하고 잘해서 이 부서 평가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았고, 또 저는 이 기획예산과에서 상을 받았으면 좋겠던데 기획예산과에서 본인들이 심사를 하니 본인들이 빠지겠다는 그 마음에 이 깊은 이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시스템은 제가 생각에 제가 시장을 처음 해서 그런지 좀 바꿔야 되겠다. 차라리 11월쯤 평가하는 게 낫지 않을까. 12월 초쯤 이래서 고생은 여러분 2300명 자랑스러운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께서 고생을 하셨는데, 특히 또 이번에 인사이동 가신 과장님들, 읍면동장님들 300만 원 잘하면 날로 먹는다는 싶은 생각이 들어서 <laughs> 꼭 전임 과장님들 뵙고 읍면동장님들 뵙고 직원들 뵈서 나눠 쓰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도 중요하고 상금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해서 같이 한번 더 열심히 한다는 그 마음가짐도 중요한 것 같아서 축하를 드립니다. 정기 인사도 있었고, 오늘 또 수상하신 우리 통장님 정말 축하를 드립니다.
이상민 장관상을 받으셔서 축하를 드리고, 또 시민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경산시를 위해서 애써주시니까 경산시도 이제 꽃망울에서 꽃을 피는 그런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기 인사도 있었고 설 연휴가 이제 4일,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근무하다 싶으니까 토요일이 있어서 저도 전번 주는 죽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연휴를 이렇게 어중간하게 연결되다가 사람이 죽겠다. 그래서 생체 리듬이 깨졌는데 그래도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애성현의 말씀에 이제 하루의 일은 아침에 계획하자 이래 있고 1년 일은 봄에 계획하자 했는데, 저는 그건 애성현의 말씀이고 내일의 일은 오늘 저녁에 결정을 좀 해야 됩니다. 저는 매일 저녁에 11시에 SNS를 보고 여러 개 보면서 내일 뭐 해야 될 거 일정을 계획을 하는데 미리미리 이제 일정을 좀 계획하는 그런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민선 8기 밑그림이 서서히 완성을 되고 있습니다. 완성이 되고 있고, 특히 오늘 이제 경상북도에 갖는 이유도 여러 가지 경산에서 정체되고 침체된 부분에 지방도 예산부터 시작해서 문화예술 예산까지 올 추경에 좀 반영되고자 시 도의원들 다 모시고 뵙고 또 도의 국장님들 부시장 다 뵙고 설명하고 왔습니다. 제가 발로 뛰는 만큼 여러분들 마음에서 응원해 주시는 만큼 우리 경상북도에서 경산시가 우뚝 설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각 부서에서 이제 도비 확보 사업이나 국비 사업에 전력을 다해 주시는데, 특히 이 도에 올라간 예산에 예산 사업 조서 잘 만들으셔서 제가 활기차게 활동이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산은 이 10개 대학에 10만의 대학 학생이 있는 대학 도시지만은 따지고 보면은 사이버대학까지 13개의 이 대학에 12만의 청춘이 있습니다. 과연 이 젊은 인재들을 경산에 어떻게 다 올가맬까? 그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CT 경산건설이라든지 유니콘 파크라든지 여러 가지에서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발표했던 이노베이션 아카데미까지 경산에 이제 인재들이 몰려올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거기에 인재들이 몰려와서 경산에 머무르게 할 수 있는 정주 여건을 만드는데 총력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 특히 이제 저희들이 해야 될 일 자체가 여러분들 개개인의 역량을 하나씩 발휘해서 부서 간에 이제 벽도 좀 많이 허물어지고 경산시청이 예전에도 잘했지만은 많이 달라지고 있다 이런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능력을 한껏 한 발휘해서 경산이 젊은이들이 모여들 수 있는 도시, 그리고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이 보육하기 좋은 도시가 돼서 경산에 들썩들썩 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각 부서별로 이제 뭐 기획예산과의 신규 국비 발굴부터 시작해서 지방재정 신속 집행 이런 거는 부서별로 다 이렇게 다 전달이 됐을 거로 하고 있고, 이 사회복지과 직원들을 비롯해서 경산시청의 우리 직원들, 시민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는 것은 이 불이웃돕기 성금이 이제 초과 달성이 됐습니다. 처음에 굉장히 걱정을 했었는데 115도에 초과 달성을 해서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고향사랑 기부제 <laughs> 이게 실적이 조금 저조한 편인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제가 직접 나서서 또 홍보도 하고 해서 실적에 너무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되 청렴도도 작년보다 한 등급이 내려갔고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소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실적에 연연하지 마시고 소신껏 해주시면은 대신 여러분들이 어떤 대안을 저한테 주시면 발로 뛰는 건 제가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고향사랑 기부제도 배너 광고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시에서 적극 홍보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하겠습니다. 경산에는 이제 크고 작은 산들이 많은데 이 큰 산불이 없어서 좀 다행이고 또 지금철에 이 산불도 좀 조심해 주세요. 특히 제일 걱정스러운 게 2월 5일 날 이제 정월 대보름 남천면에서 청년 주관하는 그 행사인데 바람이 안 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회의도 하고 하는데 하여튼 거기에 안전에 우리 관계부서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께서 총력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찾아가는 주민에 대한 사실은 예전에 저 도의원할 때나 청년협 회장할 때 연두 방문이라는 그 형식이 있어 그게 참 싫었었습니다. 싫었는데 형식적인 행사 그런 것보다는 정말 이 주민, 우리 통장님도 와 계시지만은 주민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문화를 정착시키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도의원도 시의원도 모시게 되고 기관단체도 모시게 돼서 비슷한 패턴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그 분위기 자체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읍면동에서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평소 하는 대로 해서 편안한 차담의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정말 이 경산시청의 공무원이 된 거를 자부심을 갖게끔 하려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일과 여러분들 생활의 밸런스가 맞는 워라밸 문화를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경산시에서 여러분들 복지나 여러분들 어떤 나아가는 그런 방향에 대해서 같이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구미시에서 배낭여행 예산을 발표했다가 호되게 시민단체에 맞았는데 저희들은 준비를 철저해서 여러분들 배낭여행 연수 분명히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떤 일이 있든 지금 언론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계시는데 마침 구미에 계시는 우리 국장님 와 계시는데 분명히 공모를 통해서 경산시청 공무원들은 제가 책임지고 제가 갈 수 있는 해외 연수라든지 해외 박람회 저는 안 가겠습니다. 제 그 예산을 줄여서라도 여러분들 틀림없이 해외 연수, 해외 견학, 해외 전시회 꼭 보내드리겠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기간, 가서 보시는 기간, 갔다 오는 그 기간에서 여러분들 에너지가 급격히 충전돼서 우리 경산 시민들한테 오로지 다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로나가 이 마스크도 벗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 코로나 시국에 우리 보건당국의 보건소 직원들 너무너무 고생을 하셨는데 지금 또 접종도 경쟁적으로 또 붙고 있어요. 이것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시군별로 접종률 너무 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저희들 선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게 되면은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것은 자랑스러운 우리 1300명 공무원 여러분들이 건강과 공무원 여러분들이 복지입니다. 가슴 설레이게 출근할 수 있는 그런 경산시청 만들어 보려고 우리 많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다소 여러분들 마음에 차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사에서도 시장 바뀌고 혁신 인사다, 조직 개편을 하더만 특별하게 그렇게 실망하신 분들도 계실 줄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더 지켜보시면 경산시 인사 조직은 분명히 바뀔 것입니다. 분명히 발탁 승진, 특별 승진 있습니다. 있고 제가 올 상반기쯤 앞으로 경산시가 2023년도에 나갈 방향성에 대해서 꼭 제시를 시키겠습니다. 저희 꿈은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출근하는 경산입니다. 감사합니다.